이런 상황이 또 없잖아요. 이렇게 다들 집 안 사고 있을 때, 그리고 이렇게 물건이 많을 때 진짜 현금 가지고 있는 사람은 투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정보를 내가 알고 이런 기술을 알고 거기다가 이 상황까지 맞춰준 이 상태에 내가 자금이 좀만 있었으면 더 많이 벌 수 있는 기회일 거라는 생각이 더 드는 거예요.
아, 그렇죠. 네.
저는 지금.
근데 진짜 돈만 있으면.
돈만 있으면 좋겠는데, 근데 이때 딱 자금이 똑 떨어졌죠.
네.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내 투자금을 확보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찾은 출구가 여기서 무너진 사람도 얼마나 많아요.
확보할 수 있을까? 예. 찾아왔죠.
지금 뉴스를 보면 특히 갭 투자한 사람들 많이 무너지고 있잖아요. <laughs> 그렇잖아. 선생님 그 1번 물건 같은 거 플러스 3, 4천 다 땡겼다고 했다고 생각해봐요. 그게 6개 7개여봐. 이거 끔찍한 일이야.
너무 끔찍하죠.
어떻게 보면. 이거 진짜 끔찍한 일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
와, 진짜 끔찍하죠.
그렇죠. 그게 하나여서 다행인 거야. 또 생각을 해보니까. 어떻게 보면. 그렇지 않아요?
그래서 제가 이 계속 월세만 하는 거예요.
네. 맞아요. 우리 같이 약간은 겁이 많고 <laughs> 그래서 그런 사람한테는 이 투자가 조금 더 잘 맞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, 선생님도 갭 투자랑 월세 투자를 해보니까 아, 월세 투자가 나랑 조금 더 잘 맞구나 라고 생각해서 이 정도 또 투자를 유지했으면 명도도 그렇고 대출 경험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떤 일 때문에 또 오늘 찾아오셨는지 또 궁금하네요, 선생님.
예. 돈도 없고. <laughs> 네.
<laughs> 이제 거의 투자의 고수로 향해 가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고수까지는 아니고 중수를 갈까 말까. 근데 이게 돈이 월급쟁이 부부가 모을 수 있는 투자금이 사실 많지가 않잖아요.
네. 그렇죠. 선생님 또 아이가 둘 맞죠?
네, 둘이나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한참 둘 다 초등학생이고 학원도 보내야 되고 그 서울에서 살기가 되게 빡빡해요.
그렇죠.
그래서 아무리 그 월급쟁이가 모아도 일부러 이 투자금 때문에 남편이 지방을 간 것도 있어요.
아, 조금 더,
페이를 조금 더 준다고 해서 1년을 지금 지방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. 그 조금,
그리고 좀 마음이 불편한 구석도 있겠구나.
네, 제가 좀 불편하죠.
네.
대표로 희생해서 간 거니까. 근데 그 차액을, 네, 그 차액을 온전히 절 줘요.
진짜 훌륭한 남편분이네요. 네. 남편께서도 돈 맛을 본 거잖아요, 어떻게 보면.
남편은 돈 맛을 못 봤어요.
아, 그래요?
매번 이렇게 저한테 투자금만 <laughs> 야금야금 뺏기고 월세를 구경을 못 해요.
아, 뜯기기만 하는 거구나. 그래도 선생님이 이만큼 불려놓고 월세 어느 정도 받는다에 대한 정보는 알고 있는 거잖아요.
네, 정보만 주지 그걸로 혜택을 받진 못해요, 하나도.
아, 근데
네.
남자들은 그 정보만 들어도 마음이 놓이는 게 있어요.
아, 그래요?
당연하죠. 얼마를 받고 있구나.
아, 아, 그래요?
내가 받지는 않더라도. 당연하죠.
아,
경제적인 부분에서 선생님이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긴 하지만 남편께서가 좀 주축이 되는 게 있는 거, 선생님이 투자한 것도 남편분의 큰 지지와 동의를 받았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또 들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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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죠. 예, 예.
근데 듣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어,
괜히 그 멀리 내려가신 게 아니라고 생각도 들어요.
투자금을, 예. 투자금이 제가 지금 주춤해서 못한다고 이제 투자금이 다 떨어졌다, 동났다, 할 수 있는 최대한은 다 끌었다.
네.
근데 이제 더 이상은 투자를 하기가 어려우니 그러면 자기가 이런 기회가 있는데 지방 가면은 100 얼마 한 달에 더 너한테 줄 수 있다.
네.
그러면은 그거를 마이너스 통장을 또 열심히 모아가지고 모아가지고 1년 모으면은 또 한 채 할 수 있지 않냐.
네.
너도 버니까. 그래서 남편 벌이 가지고 온전히 저희가 생활을 해요. 그리고 제가 프리랜서로 짧게 하거든요. 애들 케어해야 되니까.
네네.
그 짧게 하는 동안 한 150 정도 하면 남편 100 얼마 한 거랑 같이 모아서 그걸 온전히 마이너스 통장을 계속 갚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 한 6개월, 7개월 모아가지고 지금 한 1,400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.
네. 네네.
그거 가지고 또 이제 하나 작은 거 하고 이런 식인데 이게 너무 더딘 거예요.
그렇죠.
이 모을 수 있는 마음이 또 급하고 애들은 커가고 물건은 많고.
마음이 급하구나. 물건은 많은데 하고 싶은 건 막 쏟아지고 있는데 지금 전세 빌라 왕들 때문에 물건도 많이 나오고 보증보험에서 대항력 포기한 물건들 지금 쏟아지고 있거든요.
예.
지금 막 전화 왔었잖아요, 교육생분. 그분들 그 물건 낙찰 받은 거거든요.
아, 그래요?
근데 2명 들어왔다 그랬잖아요, 아까.
와, 경쟁률도 너무 좋고 그 정도면.
그게 지금 많아지고 있단 말이에요. 네. 그렇죠. 방화동 받았대요.
방화동의 정보를.
아, 이번에 수업 들으신 분이에요. 네.
아, 그래요? 이런 상황이 또 없잖아요. 이렇게 다들 집 안 사고 있을 때, 그리고 이렇게 물건이 많을 때 진짜 현금 가지고 있는 사람은 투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정보를 내가 알고 이런 기술을 알고 거기다가 이 상황까지 맞춰준 이 상태에 내가 자금이 좀만 있었으면 더 많이 벌 수 있는 기회일 거라는 생각이 더 드는 거예요.
아, 그렇죠. 네.
저는 지금.
아, 요새 막 경기 어렵다. 제2의 IMF가 찾아올 거다. 막 이런 사람도 분명히 있잖아요.
네, 금리는 계속 오르고.
그 두려움이 있는 시장 안에서 선생님은 오히려 이게 위기일 수도 있는데 또 하나의 기회가 있는 거 아닌가를 이 가슴으로 느끼고 있는 거네.
예. 예. 이게 다들 알 거예요. 아마 이렇게 선생님도 아실 거라 생각해요. 작가님도. 다들 이 수업을 듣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. 이 어려운 시기에 다들 주춤할 시기의 기회다.
그런 부분이 항상 도사리고 있다고 생각해요.
예.
우리는 항상 남들하고 좀 반대로 움직이는 포지션에서 행동하고 있다 보니까.
<laughs> 네네네네.
그래서 네.
규제 지역도 다 풀리고 뭐
그렇죠. 맞네. 선생님이 처음 우리 만났을 때는 규제 제일 심할 때 만났으니까.
다 규제 지역이었죠. 예, 제일 심할 때 만나서 어, 예, 예.
그렇죠. 우리 도대체 어디 해야 되냐 해서 막 남양주 가고 막 파주 가고 그랬는데 지금은 다 풀렸으니까.
다 풀렸죠.
네.
그러니까 어디든 할 수는 있고 정말 자금만 있으면 돈을 벌 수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.
그렇죠.
지금 제가 그냥 제 소견으로는.
아, 예. 근데 진짜 <laughs> 돈만 있으면.
<laughs> 돈만 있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때 딱 자금이 똑 떨어졌죠.
예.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내 투자금을 확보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찾은 출구가
확보할 수 있을까? 예. 찾아왔죠. <laughs> 찾은 출구가 엄마한테 손을 벌리는 거였어요.
예. 그 부분 <laughs> 보통 투자금이 없어지면 우리 투자는 내 돈을 계속 쓰다 보니까 내 돈이 고갈되는 거잖아요.
네.
근데 선생님하고 똑같은 상황에 항상 부딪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아, 이걸 바로 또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? 보통은 그 방법을 플러스 P를 땡겨가지고 하는 분들도 계신다고 생각하는데, 저는 그 부분이 선생님이 그 갭 투자에 해놓은 부분 있다고 하셨잖아요. 그런 부분이 누적이 되면 불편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저는 방법을 저도 부모님한테 빌리는 방향으로 했었거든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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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선생님도 찾다 보니까 어머님이
네. 집이 대출이 하나도 없으세요.
놀고 있는 집인 거네요, 어떻게 보면. 네.
너무나 안정적인 <laughs> 집이 떡 하나 갖고 계시죠. 근데 그게 큰 그런 게 아니고 인천에 그냥 작은 아파트인데 그게 대출이 하나도 없이 사시는 분들이 어르신들이 꽤 있어요.
네. 네. 그럼요.
예, 안정적으로 노후를 사시려고.
맞아요. 네. 네. 네.
제가 죄송하게도 <laughs> 엄마의 안정적인 노후를 자꾸 이렇게 건드는데,
아니, 근데 그 부분은 결국에 어머님도 좋은 방향이고 나는 선생님도 좋은 방향으로 생각하는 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그렇게 생각은 좀 들거든요.
네.
왜냐면 저 같은 경우도 작년부터 좀 시작한 거긴 한데 아버지도 집이 한 채 있으신데 그거에서 저도 투자금을 확보해서 아버지 생활비를 만들어 드리는 계획이 있는 거거든요. 행동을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우선은 선생님 거 하다가 그걸로 어머님 생활비까지 해드릴 수 있는 거잖아요. 길게 봤을 때는.
길게 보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지금 당장 그럼요. 순서가 나부터는 맞는 것 같아요.